안녕하십니까, 박효진 목사입니다. 아, 이번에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네 가지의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이벤트입니다. 첫 번째 이벤트는 감사 이행시입니다. 이행시 다들 해보셨죠? 네, 아주 재미있고 또 감동적이게 이렇게 잘 써주셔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감사 그림일기입니다. 여러분들 그림일기 다 써보셨죠? 하나님께 대해 감사한 날이 있거나 감사한 기억이 있으면 그것을 가지고 그림을 그려주시고 또 거기에 대해 내용, 일기를 써주시면 되는데요. 그림일기는 흰색 종이에 꼭 적어주셔야 합니다. 이때 흰색 종이는 조그만 흰색 종이가 아니라 큰 흰색 종이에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반드시 기억하셔야 될 것이 있는데요. 연필은 높, 얇은 펜 높! 글과 그림이 잘 나올 수 있도록 두껍고 진한 펜으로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는 하나님께 대한 감사입니다. 하나님께 대한 감사는요, 제가 추수감사 주일날 영상을 하나 만들려고 하는데요. 바로 성도님들의 고백이 필요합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또는 예수님 감사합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이렇게 짧은 한마디씩을 꼭 찍어주셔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찍기 어려우신 분들은 교회를 방문하시면 목사님들이 예쁘게 아름답게 멋지게 잘 찍어주실 것입니다. 네 번째는 감사 우체통입니다. 여러분들의 사연을 좀 받으려고 하는데요. 하나님께 대한 감사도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한 공동체를 이루어 주신 우리 시흥중앙교회 안에서 성도가 성도에게 감사한 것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. 이번 기회를 통하여서 나에게 감동을 주었거나 감사한 고백을 하고 싶은 성도님이 계시다고 한다면 사연을 적어주셔서 또 교회에 비치된 우체통이나 사역자 여러분들에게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감사 이벤트를 하는데요. 첫 번째는 감사로 이행시 짓기, 두 번째는 감사 그림일기, 세 번째는 하나님께 대해 감사 고백, 네 번째는 감사 우체통입니다. 아, 맞다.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게 있는데요. 한 사람이 네 가지의 이벤트를 다 참여 가능하지만 한 가지 이벤트를 중복해서 여러 번 참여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. 아셨죠? 보내시는 곳은 교구 목사님이나 사역자분들에게 카카오톡, 문자, 이메일 아니면 직접 전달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감사로 풍성한 시월의 한 달, 그리고 추수감사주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주일날 뵙겠습니다. 힘내시고요. 감사합니다.